자, 표를 클릭합니다. 표 삽입. 자, 열수는 칸수고 행수는 줄수예요. 그래서 열은 칸으로 몇 개 할 거냐 물어봅니다. 그러면 세로로 칸이 몇 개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 있죠? 그럼 열수는 다섯 칸. 그 다음에 줄수는 몇 줄로 있어요? 큰 거로 그냥 툭 세면 될 것 같은데. 둘. 그죠? 여기서도 나누기 합치기 다 가능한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뭐, 나는 합치기로 하겠다, 나누기로 하겠다, 어떤 기준점을 정해서 이렇게 열수와 행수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확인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표가 나옵니다. 이렇게 표가 나오면 위에 지시사항을 보면은요, 도형과 표 작성 기능을 이용하여 슬라이드를 작성한다 해놓고 돋움은 18포인트입니다. 그래놓고 밑에 세부 조건은 상단 도형, 좌측 도형, 표 스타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우리가 표를 만들고 나중에 이 도형을 집어넣을 거예요. 그래서 순서는 어떻게 되냐면 표를 완벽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도형만 딱딱 넣어서 끝낼 겁니다. 자, 이렇게 표가 나오면 여기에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요. 파랑색 뭐 이런 이게 이렇게 줄 무늬. 왜냐면 기본이 여기가 머리글 줄무늬행이 체크가 되어 있어요. 자, 이거 어디서 봤어요? 이거 우리 본 적 있는데. 엑셀에서 봤죠? 엑셀에서. 그쵸? 엑셀에서 우리 표 서식하고 나면 뭐 머리글행, 줄무늬행 체크해라 이런 문구 나왔잖아요. 고급 필터 밑에. 여기도 기본으로 이렇게 표 서식이 되면 기본으로 이렇게 선이 이렇게 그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데, 자, 여기 이 책에서는 이 디자인이 필요가 없어요. 물론 여기에 설명은 되어 있지 않지만 요 표, 그러니까 슬라이드에 나와 있는 거를 보면 이 디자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표가 나오면 제일 먼저 여기 보시면 머리글행 요 체크되어 있는 거 없애고요. 줄무늬 없고 이렇게 먼저 해주세요. 머리글 없애고 줄무늬 없애고 이렇게 먼저 하겠습니다. 네. 이게 순서예요. 그러니까 표가 나오면 여기 머리글 줄무늬를 먼저 없애주세요.
그리고요. 그 다음에 글씨를 쓸 건데, 자, 요 조절점을 이용해서 이제 우리가 위치를 잘 잡아야 돼요. 이 조절점을 이용해서 밑으로 쭉 끌어내리고 이렇게. 이렇게 내리면 여기에는 이제 뭐가 들어갈 거냐면 슬라이드 번호가 들어갈 거고 그림 하나 들어갈 거고요. 자, 글씨를 쓰고 나서 이거를 이렇게 이제 위치를 잡고 크기를 조정해도 되는데 지금 제가 이제 적당히 크기를 조절한 이유는 나중에 제목은 요만큼 올라갈 거고요. 여기 보면 막 두 줄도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그죠? 네, 두 줄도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를 먼저 그려주겠습니다. 글씨는 이제 다 쓰고 나서 뭐 높이나 너비 이런 건 조정하면 되고 일단 기본 틀은 만들어져 있어야 되잖아요. 자, 이렇게 클릭하고요. 여기 보시면 표 그리기가 있어요. 표 그리기. 자, 표를 클릭했을 때 표 도구의 디자인에 표 그리기 있죠? 표 그리기 클릭합니다. 한글에서 우리 표 쪽쪽 그리고 지우개로 쏙쏙 지웠잖아요. 똑같아요. 표 그리기 딱 클릭해서 연필 나오죠? 연필. 그러면 여기 보니까 두 줄이에요, 여기가. 그럼 이렇게 두 줄, 아이고. 옆으로 이렇게 두 줄 그려주겠습니다. 높이 이런 걸 한꺼번에 맞출 거예요. 다시요, 제가 이거를 자, 연필해서 옆으로 딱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지금 여기가 두 줄이고요. 그쵸? 네. 여기 보니까 지우개로 요거 하나 이렇게 지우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전체를 봤더니 여기는 하나 지우개로 지워서 한 칸으로 만들고 여기는 연필로 쭉쭉 그려서 내가 원하는 데가 있으면 이렇게 그려주겠습니다.
지금 지우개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옆에 지우개 있죠? 지우개. 지우개 있죠? 여기 옆에?
네.
그 지우개 이렇게 살짝 지우세요. 이렇게 여기다 대고 살짝 이렇게.
두 줄로 돼서.
네?
두 줄로 돼버려.
지우개를 지우시라고요. 그리는 게 아니라 지우개로.
네.
그게 잘 안 되시면 그냥 그게 잘 안 되시면 지우개 쓰지 말고요. 이렇게 범위 주세요. 이렇게. 지우개가 힘드시면 이렇게 범위 주고 오른쪽 버튼 누르거나 레이아웃에도 있어요. 표 레이아웃에도 여기도 있고 여기 셀 병합이라고 있어요. 셀 병합. 병합이 합하는 거죠? 아니면 오른쪽 버튼 눌러서 셀 병합 하셔도 되고.
네.
지우개가 힘들면 이렇게 쓰세요. 바로가기 메뉴나 여기 표는 레이아웃에 가면 다 있어요.
왜 병합이 안 눌러지는?
범위를 이렇게 주셔야 돼요. 이렇게.
어,
자, 이렇게 범위를 주고 하셔야 돼요. 범위 안 주시면 병합이 안 돼요.
범위를 안 되는데.
드래그 하세요. 이렇게 드래그 하시라고요. 이렇게 드래그. 그냥 이렇게 드래그 하세요. 이렇게.
안 돼. 다 망가졌어요.
아, 그러면 조금 기다리세요. 자, 우리가 연필로 쭉쭉 그리고 나면 여기 높이도 달라지고 뭐 달라지잖아요. 그러면은 이 레이아웃에 보면 행 높이, 열 너비 각각 다 있어요. 네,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범위 주고요. 행 높이 같게 딱 해주면 내가 만약에 대충 나눴다 하면 이렇게 해서 행 높이 같게 해주면 돼요. 열 너비 같게 한글하고 똑같아요, 우리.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연필로 쭉쭉 그렸더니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선 모양이 다른데요. 그럴 수 있죠. 네, 선 모양이 달라요. 이거는 우리가 이제 밑에 세부 조건을 보겠습니다. 밑에 세부 조건을 보시면 1, 2, 3번 중 1, 2, 3인데 3번에 보면 표 스타일이라고 있어요. 표 스타일. 표 스타일에 테마 스타일 1 강조 3이라고 되어 있죠. 네. 그러면 요거 표를 딱 선택하셔가지고 요 디자인 탭에서요. 디자인 탭에서 표 스타일이라고 있잖아요. 요 표 스타일 여기서 찾아주시면 돼요. 테마 스타일 1 강조 3 그러면 테마 스타일 1 강조 3이 요 위쪽에 대부분 있습니다. 테마 스타일 이렇게 써 있죠. 강조 1, 강조 2, 그럼 여기 강조 3이겠네요. 테마 스타일 1, 강조 3 이거죠? 네, 요거 스타일을 딱 지정해주면 선 모양 딱 통일돼요. 그러니까 연필로 쭉쭉 그리고 뭐 선이 다르든 두께가 다르든 신경 쓰지 마시고요. 내가 원하는 칸 이런 거 조정하고 난 다음에 테마 스타일, 그러니까 표 스타일에서 스타일 지시대로 지정해주면 이렇게 선 모양이 통일이 됩니다. 그래 놓고 이제 글씨를 쓸 거예요. 글씨를 쓰고 나서 전체 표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할 겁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글씨를 쓰시면 돼요. 이제 글씨를 이렇게 쓰겠습니다. 여기다가 교, 통 이런 식으로 쓰세요. 글씨가 위로 올라갈 거예요. 처음에는. 나중에 이거 한꺼번에 맞출 겁니다. 일단 쓰세요. 이렇게 해서 네. 그리고 이 안에서요. 이 안에서 이 칸 너비 조정하는 거 있죠. 나 더 넓히고 싶은데 좁히고 싶은 데는 이 선에다 바짝 대면 이렇게 선이 생길 거예요. 선에다 바짝 대면 요 모양으로, 요 모양으로, 그쵸? 양쪽 화살표. 요럴 때 이렇게 드래그해서 키우고 줄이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너비 같은 거 조정하면서 글씨 써서 한꺼번에 바꿀 거니까 글씨를 쭉 쓰시고요. 여기서는 그냥 두 줄 쓸 때 어르신하고 그냥 엔터 치시면 돼요. 문단보 이런 거 상관없으니까 엔터 쳐서 체크하고 똑같이 맞추세요. 어린이 교통 이런 식으로 엔터, 네, 이런 식으로 쓰세요. 글씨를 다 쓰겠습니다. 자, 표를 이렇게 드래그 하셔도 되고요. 선을 선택해서 통째로 하셔도 되고, 자, 이 상태에서 글꼴을 바꾸겠습니다. 홈 메뉴에서 글꼴이 뭐죠? 돋움. 그러니까 돛 이렇게 쓰셔가지고 돋움을 찾으세요. 맨 밑에 돋움이라고 있습니다. 크기는 18포인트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글씨를 가로로 가운데 맞출 거예요. 그럼 여기 보시면 가로 가운데 맞춤이라고 있습니다. 가로로 가운데. 그럼 가로로 됐죠? 이렇게 가로로 맞췄어요. 근데 글씨는 어디로 갔어요? 위로 올라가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 텍스트 맞춤이라는 게 있어요. 바로 오른쪽에 텍스트 맞춤. 텍스트 맞춤을 클릭해서 글씨를 어디로 놓을 거냐면 중간으로 놓으셔야 돼요. 중간. 중간. 이 중간으로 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글씨가 세로로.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거를 보면은 자, 여기서 두 가지 한 거예요. 두 가지 한 거예요. 요거 가로로 가운데. 그 다음에 여기 텍스트 맞춤에서 세로로 가운데 두 번 해준 거예요. 네. 그래야 글씨가 가로로도 가운데 갔고 세로로도 가운데 갑니다. 그러면 표의 글꼴 돋움 18포인트로 바꿨고 정렬까지 다 했어요. 자, 여기까지 되셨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표 위치를 정확하게 잡고 나중에 도형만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표 대충 만들고 도형부터 막 집어넣어요. 그럼 나중에 표 편집하면 도형 또 건들고 표 건들고 도형 또 건들고 이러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순서는 이거예요. 표를 만들어서 글씨를 입력한 다음에 표 위치를 정확하게 잡을 거예요. 그럼 여기에 위에 도형이 들어가야 되니까 요만큼 줄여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여기 도형 넣어야 되잖아. 도형 넣을 공간 만들어 놔야 되죠. 또 오른쪽도 도형이 들어가니까 요 정도는 줄여놔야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조금 더 가나요? 요 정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표를 줄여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나머지 들어갈 공간 들어갈 부분 남겨놓고 이렇게 줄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표는 더 이상 건들 일이 없다.
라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돼요. 표는 이 정도면 돼. 더 이상 건들 일 없어. 그래야 표가 마무리된 거예요. 그래 놓고 여기다가 도형만 딱딱 그리면 한 번에 끝나는 겁니다. 순서가 이거예요. 표 조금 하다 도형하다 표 맞추고 도형 맞추고 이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안 됩니다. 쓸데없는 시간이. 그래서 표를 완벽하게 맞추고 나서 글꼴까지 완벽하게 바꾸고 정리를 싹 한 다음에 여기다가 도형을 집어 넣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다 되셨습니까? 그러면 위에다가 이제 도형을 넣겠습니다. 자, 위에 도형도 똑같아요. 그냥 같은 도형 찾아서 복사해서 대부분 넣습니다. 자, 밑에 세부 조건 보겠습니다. 세부 조건에 1번에 보면 상단 도형에서 두 개의 도형의 조합으로 작성 그랬어요. 자, 표 위에 도형을 봤더니 그 뒤에 있는 녹색 도형하고 앞에 있는 그 노란색 도형 두 개로 만들으라는 거예요. 두 개로. 자, 그럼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이 도형에서요. 지금 사각형에 보면, 아, 요거는 기본 도형에 있습니다. 기본 도형에 보면 요 끝에서 두 번째 배지라고 되어 있어요. 끝에서 두 번째 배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도형 다시 볼게요. 자, 요거 보면 요거예요. 요거 배지. 기본 도형에 배지라고 되어 있죠? 요거 갖고 그릴 거예요. 자, 요 배지를 이용해서 여기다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선생님, 이거 도형 줄이는 건 어떻게 한 거죠? 글씨, 이거 글씨 쓴데 줄이는 거.
여기 도형 메뉴 들어가세요. 도형. 아, 요거는 나중에 추가로 설명드릴게요. 제가 나중에 동영상 보내드릴게요. 자, 이 도형을 그리시고요. 그 다음에 이 도형 그대로 복사합니다. 옆에다가 이렇게 복사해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자, 이 똑같은 도형 지금 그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따로 그려도 되고 이거 복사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것도 그대로 복사해서 줄여도 되고 다시 그려도 되고 해서 이렇게 맞추세요. 이런 식으로. 색깔은 시험 볼 때는 색깔은 상관없습니다. 다 흑백으로 나와요. 지금 다 여기도 칼라로 나오지만 다 흑백으로 나와서 나는 그냥 이 색깔로 할래? 그럼 이 색깔로 하시면 돼요. 색깔 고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뒤에 도형이 그려졌습니다. 이렇게요. 그쵸? 그래서 여기 한 개 도형이고 상단은 두 개로 하라 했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앞에 도형을 그릴 거예요. 분야를. 자, 분야를 그릴 건데 이 도형은 뭘로 해야 될까요? 이 도형은 자, 이건 어떤 거냐면 이 도형에서 지금 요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지도 못한 도형이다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이 기본 도형에 보시면 뭐가 있냐면 기본 도형 두 번째 줄 중간 정도에 눈물 방울이라고 있어요. 눈물 방울. 눈물 방울. 기본 도형 두 번째 줄에 눈물 방울. 됐습니까? 찾으셨어요? 눈물방울. 자, 이거 클릭하고 이렇게 좀 길쭉하게 한번 그려보실래요? 이렇게. 자, 이 도형은 보는 거랑 뭐 좀 길쭉하게 그리는 거랑 좀 느낌이 많이 다른 경우도 있어요. 그런 도형들 많아요. 자, 눈물방울을 길쭉하게 그리면 이런 모양으로 나와요. 이렇게. 전혀 다른 도형처럼 보이죠? 자, 여기까지 그리셨어요? 자, 눈물방울을 그리고 나면 한쪽이 잘렸으니까 이 조절점을 이용할 겁니다. 노란 조절점을 이용해서 꾹 눌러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 보세요. 이렇게. 모양 나오죠? 이렇게 그린 거예요. 자, 요거를 서식에 가서 회전에 가서 좌우 대칭한 겁니다. 됐나요? 못하신 분요?
눈물방울 못 찾았는데요?
이 도형 메뉴에 여기 있잖아요. 기본 도형에
아, 기본 도형이.
여기 두 번째 줄에 앞에서부터 네 번째 칸 눈물 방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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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요.
네, 그거로 하신 거예요.
지금
자, 다른 분들 요 모양 다 나왔습니까?
돌리는 거 어떻게 해요?
네?
돌리는 거 어떻게 한 거예요?
회전, 회전. 여기 서식 메뉴에서 좌우 대칭.
회전해서.
회전 기능. 좌우 대칭 하시면 돼.
아,
왼쪽, 오른쪽.
네.
자, 좌우 대칭을 했더니 자, 우리가 회전하고 나면 뭘 붙어보라 그랬어요? 회전 화살표. 자, 이게 어디 있어요? 위에 있죠? 위에 있으면 글씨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이게 위에 있으면 회전해도 안 돌아가는데 좌우대칭은 대부분 안 돌아가요. 이게 이제 다른 데 있다. 그러면 글씨가 돌아가는 거니까 따로 써서 들어온다 그랬죠? 이건 따로 쓸 필요가 없고 그냥 색깔만 조금 뒤에 거랑 편하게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여기다 집어넣으세요. 이렇게 갖다 넣고 이 도형에 맞춰서 줄이세요. 크기 조정할 때 선, 안내선 같은 거 딱딱 따라오잖아요. 그쵸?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옆으로 복사합니다. 길쭉한 거니까 컨트롤 키 눌러서 옆으로 복사합니다. 해서 길쭉하게. 그 다음에 요거 작은 거 요거 가져갈까요? 요것도 컨트롤 시프트 키 눌러서 이렇게 복사하겠습니다. 딱. 그럼 끝나네요. 됐습니까? 네. 이렇게 해서 크기를 이렇게 맞춰주면 돼요. 됐나요? 복사. 자, 되셨으면 여기다 이제 글씨 쓰시면 돼요. 이렇게 분야. 여기도 그 다음에 정책 과제. 그 다음에 기타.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이게 글자가 또 밖으로 나가는 건,
도형이 너무 작아서 앞으로 나갈 거예요.
네.
도형을 키우시면 돼요. 자, 왼쪽 도형도 그리겠습니다. 개인, 기관, 그 도형도. 요거 한꺼번에 글꼴 바꿀 거니까 뭐 흰색이든 신경 쓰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도형. 자, 왼쪽 도형은 어떤 거냐면 이렇게 반달 비슷하게 생겼죠. 자, 순서도에 있네요. 순서도에. 순서도에 보면 두 번째 줄의 맨 끝에 겁니다. 지연이라고 되어 있어요. 지연. 순서도 두 번째 줄의 맨 끝에 거. 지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찾으셨어요? 순서도 두 번째 줄 맨 끝에 겁니다. 지연.
네.
자, 요것도 여기다 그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려가지고 여기 높이도 맞춰야 되잖아요. 여기 지금 두 번째 칸에 맞은 것 같으니까 이렇게 맞춰주세요. 선. 두 번째 칸에. 맞춰서 요것도 어떻게 해야 돼요? 좌우대칭이죠. 이렇게 왼쪽으로 뒤집어져야 되니까 회전해서 좌우대칭 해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요것도 밑으로 그대로 복사합니다. 이렇게. 네, 복사하시면 돼요. 표에다가 기준점을 맞추기 때문에 그래서 표가 완벽하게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자, 되셨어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그 2번의 밑에 세부 조건의 2번에 보시면 좌측 도형에서 그라데이션 선형 아래쪽 이렇게 나오죠. 그라데이션 선형 아래쪽. 자, 이렇게 범위 주시고요. 도형 채우기. 여기 보면 도형도 있고 텍스트도 있는데 우린 도형에서 하는 겁니다. 도형 채우기에 끝에서 두 번째 보면 그라데이션이라고 있어요. 자, 그라데이션에 보면 선형 아래쪽 그랬어요. 그러면 선형 아래쪽이 이거예요. 선형 아래쪽. 이렇게 해주라는 거예요. 그래 놓고 여기도 글씨를 씁니다. 클릭하고 개인. 자, 여기다가 기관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되셨나요?
어, 음, 음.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글꼴을 다시 한번 바꿔야 되겠죠. 검정에다가 돋움의 18포인트로 바꿔야 되니까 이렇게 크게 범위 주세요. 이런 식으로. 표는 선택이 되지만 이 동시에 못 바꾼다 그랬어요. 그래서 표는 따로 했어요. 우리가. 따로 하고 나왔고 나머지는 이제 도형만 전체적으로 범위 주면 표까지 포함이 될 겁니다. 이렇게 크게 줬으니까. 자, 다시 목록 단추 눌러서 돋움 18포인트하고 글꼴색 요 밑에 있죠? 글꼴색은 검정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끝난 거예요.